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승부사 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AI도지 볼 건데 첫 뉴스부터 아주 희소식 전달드립니다. 자, 지금 AI도지 재단에서 airdrop이 시작이 됐는데요. 자, 보유자분들은 무료로 이 airdrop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준도 간단하고 그냥 AI도지 보유만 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꼭 신청 한번 해보시고요. 자, 최근에 AI도지 공식 채널에서 지금 플로키 코인을 언급을 했는데, 플로키가 지금 BNB 체인에서 새로운 토큰을 출시했다는 얘기죠. 지금 AI도지 재단에서도 새로운 토큰을 출시하기로 했는데 이게 곧 토큰이 나올 거고 AI 도지기만 마지막 토큰이라고 합니다. 지금 코인들이 생태계 내에서 이런 새로운 토큰을 출시하게 되면은 대부분 airdrop을 내려주곤 하는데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AI도지 또한 이 airdrop을 내려준다는 거죠. 자, 그리고 AI도지 제일 많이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거래소가 바로 OKX 그리고 비트겟인데요. 자, OKX도 세계적인 거래소이지만 아직 이 AI 도지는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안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플로키 코인 보이시죠? 여기 플로키 코인은 빗썸에서 상장되어서 지금 거래가 가능하고요. 자, 작년에 보시면 여기 터보코인도 상장이 되었습니다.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DWF랩스 코인인데요. 지금 AI 도지도 이 DWF랩스 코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최근에 상장한 이 봉크 코인도 업비트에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고 있죠. 자, DWF스 포트폴리오 중에 유일한 밈코인이 바로 이 AI도지 코인이고요. DWF랩스 밈코인들이 지금 국내 거래소뿐만 아니고 바이낸스 그리고 해외 거래소 코인베이스 같은 곳에서도 차근차근 상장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 밈코인 수급 조금씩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 AI도지 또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상장 그리고 빗썸 상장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건데, 자, 최근에 이 일론 머스크가 지금 AI 도지를 언급을 해주면서 AI 도지가 추후에 큰 상승의 기조를 보일 수 있는 신호가 엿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론 머스크의 주 사업 바로 인공위성이나 자율주행 같은 지금 AI 쪽이고요. 여기 머스크가 좋아하는 또 도지라는 게 합쳐져 있는 걸 보면은 정말 AI 도지로 뭔가를 활용할 가능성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지금 바로 이 AI 도지를 매수해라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절대 섣부르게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정말 이 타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도 소개받아서 지금 입장한 이 비공개 채널이 있는데, 비공개 채널에서 AI 도지에 대한 소각 정보 그리고 추가 상장 정보까지 또 알아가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검색하셔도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재단 관계자들 그리고 AI 도지 최소 1억 이상 보유한 홀더들이 대다수이고요.
자, 호재 시기에 맞춰서 이 고래 홀더들이 수급을 끌어올려 줄 겁니다. 채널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종목 추천해주고 하는 띵방, 뭐 가입하는 방, 멤버십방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자, AI도지에 대한 오피셜 정보를 모두 알아갈 수 있는 채널입니다. 자, 저 또한 여기 비공개 채널에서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런 뭐 비용 같은 거 절대 안 내고 있습니다. 지금 물려있는 분들, 그리고 AI도지 보유 중이신 분들은 자, 이 비공개 채널에서 소통하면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해 볼 수 있으면 하고요. 자, 지금 400명 정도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신 분들 AI도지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정보를 얻기도 굉장히 애매한 게 시장에 나와 있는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두리가 좀 필요하다는 거겠죠. 저 또한 여기서 지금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자, 아무나 알고 있는 공지방이 아니고요. 정말 찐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이니까 꼭 입장해보시고, 자, 지금 채널주와 협의를 해서 지금 AI도지 보유 중인 분들 지금 무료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 자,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보이시죠? 자, 더보기 클릭 후에 여기 링크 보이실 겁니다. 링크 클릭 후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지금 AI도지 보유 중이시거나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뭐 코인판이나 그런 애매한 곳에서 정보 얻지 마시고 뇌동매매 당하시면 안 됩니다. 제대로 된 양질의 정보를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도 여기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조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AI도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 보이시죠? 자, 더보기 클릭 후 링크 클릭 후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AI도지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거의 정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정보 여러분들께서 한번 꼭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재단에서 나오는 특급 정보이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다 오픈해 드릴 겁니다. 자, 이번 정보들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정말 어디서도 돈 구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 버티고 계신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최근에 급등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이런 급등 정보들 미리 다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개 채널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이나 비용 절대 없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